저는
네.
마다옴님 뽑겠습니다.
와, 마다옴님! 와, 마다옴님도 급인데.
아니, 나를 본다고?
견자이님 뽑겠습니다. 깡담비님, 구슬라님 뽑겠습니다.
어?
아, 응.
선생님, 전 천보국 이제 아니죠?
아니, 넌 천보국이야.
저 보석함 아니잖아요. 이제 맨날 같이 하고 싶다.
뭐야?
아, 뭐 하고 싶다 노래를 부르시더니 한 번을 뽑은 적이 없네요.
응. 오픈에어가 아니라 나 저번에 너 뽑았는데 뺏겼다니까!
<laughs> 이번엔 뺏기지 않았어요. 이번엔.
아니지, 다옴아. 이제 너는 이미 내 천보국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또 새로운 천보국들을 내가 이제 발굴하려고 그런 선택을 내린 거지.
선생님, 이번엔도 제가 금메달 선생님 거 뺏어갈게요.
응. 응.
미안.
아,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다옴아.
응, 내 거야. 응, 응, 우리 거야. 안 돼.
아, 안 돼, 다옴아.
<laughs>
마다옴님 같은 경우는 그냥 검. 약간 제일 검.
오,
제일 검. 약간 이런 느낌.
제일 검, 그치, 그치.
자이 언니도, 아, 뭐야! <laughs> 다옴님 계셨네?
너 도찰 중이한데 세상에. 감사합니다. 저 검이에요.
아, 나왔다.
릴파님, 저 검이에요. 검.
포부 어때요, 포부?
포부 봄새 인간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골프인데요. 종목 혹시 보신 적은 있으실까요?
근데 제가 또 믿을 만한 소식통에 의하면 다이스키 팀의 이제 마다옴님이 상당히 좋은 이 실력을 좀 보유하고 있다.
오.
네, 예.
오.
이 마다옴님의 이 실력을 넘을 수 있을까? 약간 시간대가 거의 말이 안 됐었거든요.
아, 긴장되네요. 벌써 결승입니다. 메달권이 확정이 되면
네. 자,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뭐죠? 아, 그렇죠. 빠른 속도로 일단 마왕 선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앞에 앞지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마라톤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래 달려야 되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하면서 지금 막 선두로 치고 갈 생각보다는 페이스 조절하면서 계속 달리는 게 좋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1, 2등 선수 천천히 진입을 하면서 곧 사격장으로 진입을 합니다.
자, 근데 진짜 다이스키 팀이 지금 메달이 없기 때문에 깡담비님이 진짜 이악 물고 저 페이스를 계속 유지한다면,
네네, 맞습니다. 자, 리냐 선수와 마다옴 선수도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상황에서 이제 곧 사격장에 도착하게 되죠.
자, 신중하게 쏘고 있습니다.
마왕 선수 한 발, 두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네, 아, 세 발!
자, 마왕 선수 빨리 쏘는 전략 또 하고 있습니다. 오, 세 발!
아, 세 발은 좋았어요.
아, 세 발까지 좋았는데.
아니, 근데
야, 결승인 만큼 이게 두 번 도는 게 상당한 체력적인 마이너스거든요.
예. 네네네네. 네. 그래도 빨리 쏘고 빨리 도는 게 아무래도 좀 전략인 것 같긴 합니다.
두 발을 맞췄고 마지막 한 발 남았습니다. 유신우 리냐 선수까지. 자, 이제 모두 사격 진행을 하는데, 아, 깡담비 선수도 동일하게 갑니다.
자. 오, 유신우리나 4번, 5번!
아니, 리냐 선수 뭡니까? 리냐 선수! 리냐 선수!
야! 사격왕 리냐 선수!
<laughs> 마다옴 선수!
마다옴 선수!
마다옴 선수! 리냐 선수!
오!
아니, 이거 모릅니다! 자, 그렇죠. 하지만 이거 진짜 모릅니다.
이거 모른다!
그 와중에 벌써 마왕 선수 페널티 존 거의 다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만발의 기적이 여기서 터지나요?
야.
자, 만발이.
자, 마왕 선수 다 돌았나요?
아, 마왕 선수 마지막 페널티 바퀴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왕 선수 다 돌고 이제 따라잡고 있는데, 아, 세상에 조땡무 팀 너무 강합니다. 두 팀이 지금 깡다비 선수를 추격하면서 따라잡고 있는 지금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너무 압도적이에요. 하지만 악어님 괜찮습니다.
네.
왠지 아십니까?
왜죠?
우리에게는 한 바퀴가 더 남았습니다.
아, 더 있죠. 네, 그쵸, 그쵸.
더 남았습니다. 자, 이제
또 이제 서서싸가 남아있기 때문에 서서싸에서 얼마나 잘 맞추냐가 또 관건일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이게 압박감이 엄청날 것 같은데요. 앞 뒤로 약간 이게 다른 국가가 이게 포위하듯이 이렇게 압박감을 이렇게 주면서 들어오면 이게 깡담비 선수가 확실히 멘탈적으로 좀 멘탈이 좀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그쵸. 아.
아, 자, 두 바퀴째를 진행을 하는데 좀 강철 체력입니다. 마왕 선수 빠르게 두 바퀴째에 진입을 합니다. 깡담비 선수도 두 바퀴 라인을 넘어섰고 유신호 리냐 선수.
자, 일단 사이에 있는 선수는 마다옴 선수인 것 같습니다. 예, 정정 한번 할게요.
아, 정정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마다옴 선수입니다. 아, 마다옴 선수네요.
자, 그래도 마다옴 선수도 사격을 만발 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지금 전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 침착함이 정말 크랙인 것 같아요.
네.
정말 이 만발 쐈을 때 이 침착함이 너무 대단합니다. 마다옴 선수가 노력의 아이콘인 만큼 메달권 확보 가능할까요? 뒤에서 무섭게.
아, 아무래도 진짜 개인적으로는 마다옴 선수가 1등 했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그렇죠.
아무래도 여태까지 다이스키 팀이 점수를 못 얻었기 때문에 한번 역전의 발판을 한번 만들어주는 것도, 예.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아니, 벌써 마왕 선수 두 번째 사격 지점에 진입을.
지금 마왕 선수가 1등인가요?
네, 마왕 선수가 지금 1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니, 이 마왕 선수는 진짜 체력이 장난 아니네요.
<laughs> 아, 마왕 선수의 두 번째 사격 서서 쏴가 진행이 되는데요.
예.
자, 이제 서서 쏴 하는 중간에 마왕 선수 근데 장점이 빠르게 쏘는 게 장점이거든요. 자, 마왕 선수 한 발 맞췄습니다.
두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아! 너무 급했어요.
너무 급하게 쐈어요.
아, 너무 급했어요.
잘 맞추는데.
잘 맞추는데. 아, 그냥 포기하고 빠르게 가는 것 같습니다.
야.
자, 마다옴 선수 도착하면서 서서 쏴 진행하면 돼요. 자, 침착하게 쏴야죠. 아, 다른 선수들도? 마다옴 선수 2번, 3번, 2번, 3번!
자, 마다옴 선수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아, 4번! 만점!
야, 이거!
마다옴 선수 만점입니다! 만발이에요, 만점!
다이스키가 1등 하나요!
다이스키! 다이스키 이거 금메달 가나요? 끝까지 가야죠! 이거 끝까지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야!
끝까지! 아이고, 모릅니다!
자, 악으로 깡으로 달려야 됩니다, 이거! 자,
버텨야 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질주해야 하는데요! 자, 이거 마음 선수 계산 잘못했죠? 자, 이거 서서싸가 아무래도 힘든지 아직도 페널티 존을 돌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마다옴 선수가 치고 올라가면서 아버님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와, 역시 방송의 신 반전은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게 만발을 당겨지면서 마지막 사격에서 금메달, 다이스키 첫 금메달 따나요 지금. 아, 지금 미쳤습니다. 마지막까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자, 그 와중에 마음 선수 무서운 속도로 치고 올라옵니다. 마음 선수 무서운 속도로 무서워요.
마음 선수 무서워요. 뒤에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지금 미니맵 너무 무서워요.
와, 너무 무섭습니다. 예, 너무 무서워요.
Minimap 보면 마음 선수 너무 무섭대요.
저 선수 뭡니까?
개빨라요. 마다옴 선수 빨리 가야 돼요.
아니, <laughs>
지금 엔진 속도가 달라요. 엔진 속도가. 마다옴 선수 빨리 가야 돼요.
야, 자, 이럴 수가.
마다옴 선수. 다이스키 금메달 눈앞인데, 고지가 눈앞인데 다음 선수 진짜 뛰어야 합니다. 와, 지금 거리가 미친 듯이 좁혀오고 있어요. 미친 듯이. 자, 그 와중에
자, 페널티 존 마왕 선수 5바퀴를 상대 선수보다 더 돌았는데 바로 뒤에 있습니다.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마다옴 선수, 마다옴 선수, 마다옴 선수, 마다옴 선수, 마다옴 선수 금메달, 금메달, 금메달!
자, 마다옴 선수 들어갑니다.
마다옴 선수 10분 42초 금메달!
와!
마다옴 이 미친년아! 마다옴! 마다옴 이 미친년아! 너가 해냈어! 마다옴 미친년아! 야, 이년아!
아, 마다옴 선수입니다.
야, 진짜 여기 팀 메달 땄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진짜 너무 잘했다.
아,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와.
마다옴 선수.
야, 0점의 반란 제대로 일으켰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이스키 팀 첫 금메달을 드디어 획득을 하면서
우린 뭐 은메달, 동메달 필요 없다. 우린 무조건 금메달이다.
금메달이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국가가 울려 퍼지네요.
춤춰 춤춰! 보여줘 보여줘!
<laughs> 자, 이제 국가가 울려 퍼지면서
드라마네, 청춘 드라마야.
오!
국가가 너무 좋네요.
아, 이렇게 국가가 나오는 거예요, 이 김에?
네네.
오, 대박이다.
금메달 팀은 이제 국가가 나옵니다.
오, 대박이다. 와.
<laughs>
잠깐만, 좀 듣고 있을게요.
네.
국가대표다, 국가대표. 와, 진짜 드라마 스토리. 마다옴은 진짜 스토리다. 항상 이렇게 스토리를 쓰냐.
마왕님! 이게 은메달이야? 하는 표정으로 쳐다봐 주세요, 메달 들고.
와! 야, 이거 노래 미쳤다!
자, 이제 금메달을 움켜쥔 다이스키 팀의 국가가 이제 이 바이애슬론 경기장에 울려 퍼지면서 바이애슬론 경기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야, 야, 진짜.
오!
네,
아, 너무 잘했다.
아, 너무 훌륭합니다. 팀 브리핑하는 걸 들어보니까 정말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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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달 받아주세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아, 최고입니다. 다이스키 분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